안녕하십니까. 피부과 전문의 성재영입니다. 흉터는 단순한 피부의 흔적만이 아니라 일상생활의 자신감도 뺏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없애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손, 얼굴 등의 노출 부위에 이제 마음의 상처로 남아있는 그런 흉터들이 있습니다. 오늘 다양한 흉터를 안내드리고 치료 방법, 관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선상의 흉터라고 그러죠. 자상 흉터, 칼로 이렇게 긁힌 흉터, 혹은 그 부위를 이제 꼬맨 흉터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갑상선도 마찬가지고 목주름을 따라서 이렇게 시술을 하더라도 수술 자국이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이 움직이는 부위지 않습니까? 목이나 손이나 이런 데는 장력에 따라서 당기는 느낌 때문에 꾸준히 흉터에 자극을 주면 벌어진다든지 튀어나온다든지 하는 보기 싫은 흉터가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실밥을 빼고 뭐 삼 개월, 육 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레이저를 하자, 시술을 하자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빼는 당일부터 그렇게 시술을 바로 하는 게 추세입니다. 흉터가 삼 개월, 육 개월 지나면 자리를 잡아서 자기 흉터가 되거든요. 그러기 전에 미리 풀어주는 그런 시술을 받는 게 최근의 경향입니다. 구축 흉터라고 그러는데 이 당겨지고 단단한 흉터를 이제 화상이나 깊은 상처 후에 생길 수 있습니다. 팔다리 관절이나 뭐 입술 주위 이런 데 이제 움직이는 많은 부위, 기능적으로 이제 불편을 초래하기도 하고 미용적으로도 굉장히 불편한데요. 이런 화상으로 인해 울퉁불퉁 보이는 켈로이드나 비대성 흉터는 단단하고 붉은색을 띠고 표면이 울퉁불퉁합니다. 그런 경우에 치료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 치료 역시도 이제 적극적으로 조기에 치료하는 게 중요한데 거기에 맞는 레이저를 써줘야 돼요. 혈관 레이저, 앙코로피놀 레이저, 뭐 피코 레이저, 프락셀, 고주파, 바늘 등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저희들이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피부를 회복시켜주면 부드럽고 탄력 있는 그런 피부를 만들어서 미용적인 그런 개선 효과뿐만 아니고 기능적인 손상된 부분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주저흔이라고 이렇게 하죠. 과거에 이제 상처를 떠올리는 흔적으로 이제 손목 같은 부위에 주로 나타납니다. 반복적으로 이제 자해를 하다 보면 선명해지고 더 튀어나오기도 하고 더 커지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제 대인관계나 사회생활 하는데 이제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그런 요인들이 됩니다. 이 부분도 빠른 치료를 저희들이 권하는데요. 특히 자해현 같은 경우는 뭐 쌓이고 쌓이고 많은 그런 흔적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하나하나 이 앙코로피놀 요법을 해서 풀어준다든지 혈관 레이저 등을 이용해서 콜라겐이 더 만들어지고 눈에 띄는 거를 희미하게 만들어주는 치료를 권합니다. 뭐 연고나 약물 등으로도 어느 정도는 희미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적극적인 레이저 치료가 연고의 몇 배 이상, 열 배, 백 배 이상 효과가 있으니까 적극적인 치료를 권해드립니다.
흉터는 이제 단순한 흔적이 아니라 우리의 자신감, 삶의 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현대의학을 통해 흉터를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흉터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고민하신다면 몸에 남은 흉터, 드러나는 흉터들 치료가 가능하니 고민하지 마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성재영이즈피부과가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